이렇게 미장 몰타를 이렇게 방을 쳤는데요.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줄이 같죠. 이게 물이 빠지는 과정입니다. 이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시야기를 할 겁니다. 시야기. 예.
진차풍이 가기 전에 그 쫙
이렇게 레미콘으로 이렇게 붓고 나서 1시간 정도 있다가 이게 미장 그대로 예쁘게 다듬질 할 겁니다. 그래야 크랙이 안 가고 갈라짐이 없어집니다. 이걸 이 상태로 그냥 콩코를 맞추고 놔두면은 갈라져서 금이 짝짝 갈라집니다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따 1시간 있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그 미장으로 예쁘게 다지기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